자, 대덕중학교 삼 학년 본문 이 계속 설명할게. 수원이의 아버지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자, 수원이의 아버지는요, has a car, 차를 소유하고 계십니다. 아버지는요, shared it. 근데 그것을 여기서 그러면 it이 뭐냐? 앞에 나왔던 자동차를 받아주는 말이 되는 거죠. 그죠? 자, 우리가 이렇게 대명사 처리되어 있는 거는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어. 그 문장 안에 있거나 그 실제 정체되는 명사가 아니면 바로 앞문장에 있습니다. 멀리 갈 필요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아버지의 차를 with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과 공유한다라는 거야. 우리 앞으로 해석을 좀 쉽게 돕기 위해서 요건 좀 외우세요. share이라는 게 당연히 이제 공유하다, 나누다라는 뜻으로 알고 있는데, 어, 뭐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다라고 할 때는 전치사 with이 잘 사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share A with B, A를 B와 공유하다, 나누다. 그래서 자동차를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눕니다. 자, 아까 선생님 본문 일에서 설명했던 거 한 번 더 짚고 넘어갈게. 우리가 다른 무엇 무엇이라는 뜻으로 사용하고 싶을 때 이때 우리가 두 가지를 쓸 수 있는데요. 앞에서는 another이라는 표현이 나왔어. 그리고 지금 본문에서는 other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한국말로 해석을 하면 둘 다 같이 뭐 다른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another 뒤에는 다른 한 사람이 나와. 혹은 하나의 물건이 나와. 반면에 other 뒤에는 복수, 다른 사람들 혹은 다른 것들 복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필기해 두세요. 자, 단수 명사가 나올 때는 another를 쓰고 복수 명사를 써야 할 때는 other를 쓴다라는 거. 그 다음에 other 플러스 복수 명사는 우리가 간단하게 한 단어로 others라고 다른 것들, 다른 사람들이라고 한마디로 단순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people이 왔기 때문에 우리가 another 쓸 수 없고요. other를 썼던 거야. 그러면 아버님, 아버님께서는 지금 다른 사람들과 차를 공유하는데 언제 이렇게 차를 같이 나눠 쓰냐면 he does not use it. 차를 사용하시지 않으실 때 빌려주시나 봐. While owning a car is helpful. 자, while은 뜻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뭐 두, 두 가지 뜻밖에 없긴 해. 자, 뭐냐면 어, 우리가 가장 흔하게 알고 있는 뭐뭐 하는 동안에 동시동작을 나타낼 때 쓰고요. 혹은 뭐뭐인 반면에 라는 뜻도 있어요. 알겠죠? 여기선 뭐뭐인 반면에로 해석했을 때 자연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owning a car, own 하면 소유하다라는 동사니까 owning a car 하면 차를 소유하는 것이라는 동명사죠. 이렇게 차를 소유한, 소유하는 것은 도움이 되고 유용한 반면에 그 소유하는 것은요. 그럼 여기서 it은 소유하는 것을 받아주겠지. cost, 비용이 a lot, 아주 많이 나가요. By sharing his car, 또 나왔어. 그의 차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함으로써. 자, 여기서 선생님이 아까 전에 other people은 others로 간단하게 어, 쓸 수 있다라고 했죠. 자, 이렇게 공유함으로써 by the cost of owning it. 그 차를 소유하는 데 드는 비용은요. Are paid by. 자, 누구에 의해서 지불이 되는 거죠? 아버지 혼자 감당하시는 게 아니라 several people. 다른 그 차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조금씩 내는 돈에 의해서 다 지불이 음, 됩니다.
Car sharing은요, 또한 이렇게 뭐 단순히 차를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을 줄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또한 어떤 것을 도와주냐면 reduced, 줄이는 것을 도와줍니다. 자동차의 수, 우리나라의 자동차가 점점 늘어나고 있죠. 이 자동차의 수와 또한 어, air pollution, 대기 오염을 줄여주는 것을 도와줍니다. 자, 하나만 찝을게요. 자, 여기서 우리가 무엇의 수라는 표현으로 the number of가 나왔어. 자, the number of 무엇의 수라는 뜻인데 여기서 관사 하나만 바꿔보잖아. 만약에 이게 a number of가 되면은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거는 무슨 뜻이 되냐면 우리 many라고 알고 있죠? many하고 같은 뜻이 돼요. 많은이란 뜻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자동차의 수가 어, 필요한 그 문장이기 때문에 반드시 the number of를 써야 한다라는 거 주의하고 지나가세요. 자, 계속해서 내려서 보면은 자, 아까 수연이 그 수원이의 아버님께서는 차를 공유한다라고 했지. 수원이의 어머님은 어떻게 하시냐면 runs, runs가 얘들아 우리가 이제 자동사로 쓰일 때 지금처럼 목적어가 안 나오고 그냥 I run이라고 할 때는 달리다라는 뜻이야. 하지만 뒤에 지금처럼 목적어가 나오잖아. 이때 무슨 뜻이냐면 이 목적어를 운영하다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가능해. 그래서 어머님께서는 뭘 하시냐면 레스토랑을 운영을 하십니다. After closing it up, 뭐를 문 닫고 나서, 그 레스토랑 문을 닫고 나서는 어머님은 let, 우리 let는 무슨 뜻이라고 했어? 하게 허락해주다, 하게 내버려두다 라는 뜻으로 하고 배웠죠. 엄마는 lets members of local cooking class, 그 지역에 있는 요리 클래스의 멤버들로 하여금 let은 뒤에 반드시 동사 원형 들어가야 되죠. 사용하도록 해주십니다. 엄마의 그 부엌을. If she didn't share it with the class members, 만약에 엄마가 이렇게 허락해 주시지 않잖아요. 뭐 하는 걸? share하는 거. 부엌을 다른 클래스 멤버들과 함께 공유하는 것을 공유를 하지 않아, 않으신다면 그 멤버들은요, they would have to, 뭐를 해야 할 텐데, set up their own place, 자신들의 장소를 또 만들어야 되는 거죠. With new kitchen tool, 새로운 kitchen 도구도 사야 되고 장소도 해야 되고 그러면 어쨌든 간에 소요되는 비용이 또 발생하잖아, 그 사회에서. 그죠? 여기서 이제 조금 우리가 어, 내용은 어렵지 않은데 음, 조금 구조적으로 좀 보고 지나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 자, 보면은 If she didn't share it with the class members, they would have to set up their own place with new kitchen tools. 요게 얘들아 우리가 단순히 그냥 엄마가 음, 그 클래스 멤버들과 부엌을 공유하지 않으시면 멤버들이 또 다른 장소도 찾고 새로운 도구들도 또 사야 될 텐데 라는 의미의 문장인 건 알겠죠. 근데 요거를 우리가 좀 내용을 깊이 생각해 보자고. 그래서 엄마가 진짜 허락을 안 해주셔가지고 멤버들이 사야 되는 상황이 아니죠, 지금은. 엄마가 다행히 허락을 해주셔서 멤버들이 새로운 장소도, 장소도 섭외 안 해도 되고 또 새로운 부엌 용품도 안 사도 되는 거지. 그럼 이거는 지금 실제 일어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뭐냐면 어 그냥 우리 지금 현재 일어난, 그쵸? 현재 우리 지금 이 사실에 대해서 반대로 한번 상상해 보는 거야. 만약에 엄마가 허락 안 해주셨다면 아, 이런 진짜 일들이 발생을 했을 텐데 어쨌든 다행히 엄마가 허락을 해줬기 때문에 발생된 사실은 아니야. 이렇게 발생한 사실이 아닐 때, 즉 일어난 일이 아닌 것에 대해서 우리가 상상을 할 때는요. 조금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바로 뭐냐면 이렇게 if절 안에 과거형을 씁니다. if절 안에 과거형을 쓰면은 너희가 뭐라고 생각해야 되냐면 아, 이건 일어난 일은 아니야. 그냥 지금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과거형 동사가 if절 안에 올 때는요. 뒤에 조동사의 과거형이 온다라는 거. 그 다음에 뒤에는 뭐가 온다? 동사 원형이 따라온다라는 거. 요거를 이제 우리가 가정법 과거라고 하는데 이번 시험에서 이제 특별히 다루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서술형이 나온다거나 뭐 그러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이제 현재 일어난 일이 아니라 반대로 상상을 하는 그러한 의미의 문장이기 때문에 그 과거형 동사가 if절 안에 쓰였다는 것과 뒤에는 would처럼 조동사의 과거형이 쓰이고 동사 원형이 따라오는 문장의 형태를 갖췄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교과서 본문을 암기할 때 조금 눈을 크게 뜨고 암기하라는 얘기지. 알겠죠? 자, 계속해서 가볼게. 자, it would be a waste. 그것은 낭비일 텐데. 마찬가지로 가정법 계속 연결되고 있는, 있는 겁니다. 어, 낭비를 하지 않았어. 그치만 엄마가 허락을 안 해주신다면 낭비일 텐데 라는 뜻이죠. The kitchen sharing은요. 이렇게 kitchen을 공유하는 것은 또한 도와줍니다. 뭘 도와주냐면 그 지역 사람들로 하여금 get to know each other, 서로서로 알 수 있도록 친해질 수 있는 것을 도와줍니다. 아까 전에 쌤 말했죠. help 같은 경우는 뒤에 동사 원형이 지금처럼 오기도 하고 to 부정사가 올 수도 있으나 어, 훨씬 더 동사 원형의 사용 빈도가 높다라는 거야. 의미 차이는 없고요. 그래서 지역 사람들이 get to know each other 하면 서로 서로 잘 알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서로 서로 잘 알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는 거죠. It also helps. 또한 이렇게 kitchen sharing 하는 거는 이것도 받아주는 거죠. 뭘 도와주냐면 gives a good image of restaurant to local people. 자, 좋은 이미지, 그 식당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그 지역 사람들에게 주는 것을 도와줍니다. 즉 이렇게 kitchen도 sharing하고 하다 보면 그 식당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지겠죠. 네, 그러한 효과도 있다라는 거지. 이 문장은 그냥 참고적으로 give 뒤에 보면은 A 뭐가 나와. 그 다음에 to B 사람들이 나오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A를 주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사용이 됐는데 요거는 사람을 먼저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give local people 사람이 나오고 그 다음에 뒤에 to 없이 바로 뭐가 나오냐면 a good image of, 그쵸? 어떠한 사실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뒤에 갈 때만 to를 붙여주고 사람이 지금처럼 앞에 올 때는 그냥 사람 쓰고 그대로 이어서 뭘 쓰면 된다. A good image of the restaurant. 그 사실을 쓰시면 됩니다. 요거를 이제 학교에서 가끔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설명을 하실 거야. 요거는 사형식 문장이고 요거는 삼형식 문장이다. 이렇게 목적어 두 개 나란히 있는 거 요거를 사형식이라 그러고요. 앞에 목적어 있는데 뒤에는 to가 붙었기 때문에 수식어 처리돼서 목적어가 없어 더 이상. 음, 하나밖에 없는 걸로 처리가 됩니다. 이런 걸 우리가 삼형식이라고 해요. 알아만 두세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 본문 두 번째 설명이었다.